신들의 나라 그리스에는 아테네 리퍼라는 별칭을 가진 연쇄 살인범이 있습니다. 리퍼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영국의 살인마 잭 더 리퍼를 가장 먼저 떠올리실 텐데요. 그런데 이 아테네 리퍼도 둘째가라면 서러울 만큼 무척 잔인하고 악독한 자입니다. 대체 무슨 짓을 했기에 최악의 살인마 잭 더 리퍼에 비견되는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누르시고 그의 정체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그리스 니카이아에서 태어난 안토니스 더글리스는 어려서부터 문제를 많이 일으켰습니다. 엄마 말씀 안 듣고 반항을 한다든지 동네 친구들이랑 투닥거린다든지 하는 정도가 아니라 수갑을 차고 경찰서에 들락날락하는 수준이었는데요. 고작 열네 살이던 천구백팔십팔 년 초등학교도 제대로 마치지 못하고 불량하게 거리를 떠돌던 그는 미성년자를 약취 유인하여 강간을 시도하다 경찰에 체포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이 건은 무혐의로 결론이 나긴 했는데 이듬해인 천구백팔십구 년엔 아테네의 어느 거리에서 시비가 붙은 남자들에게 칼을 들이밀고 공격을 해 또 체포가 되었습니다. 이번엔 감옥 생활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전과자가 된 안토니스는 언제 어떻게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 같은 존재였습니다. 그럼 아이의 부모는 대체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안토니스 더글리스는 아버지와 어머니, 형과 함께 살았습니다. 그의 아버지는 알코올 중독자로 술만 마시면 가족들에게 폭력을 일삼았습니다. 게다가 밖에서 무슨 짓을 하고 다녔는지 거액의 빚까지 진 상태였습니다. 안토니스가 열두 살이 되던 천구백팔십육 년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사망을 했습니다. 졸지에 가족들은 가장이 남긴 막대한 빚을 떠안게 되는데요. 집을 포함해 모든 재산을 압류당했지만 아직도 빚은 한참 남아있었고 결국 어머니는 몸을 팔아 두 아들을 먹여 살리기로 결정합니다. 한때는 평범한 가정주부였던 여성이 하루아침에 매춘부 신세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거리에서 몸을 팔아 생계를 잇는 사람이 돈을 충분히 벌 리도 없고 정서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을 리도 없습니다. 거기다 생활이 문란해지기까지 했겠죠. 아이들에게 어머니로서 좋은 모습을 보이기 어려웠을 겁니다. 때문에 안토니스는 어린 마음에 어머니에게 큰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먹고 살기 위해서 한 선택인데도 직업 여성이 된 어머니는 아들에게 있어 경멸의 대상에 불과했습니다. 안토니스는 매춘부의 미음자만 들어도 치를 떨곤 했는데요. 아이러니한 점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업 여성과 관계 맺는 건 또 즐겼다는 사실입니다. 그것도 너무 열심히 즐긴 나머지 돈 생기는 족족 여자를 사는 데에 갖다 바칠 정도였습니다.
안토니스 더글리스는 성인이 된 후 트럭 운전사로 일했습니다. 일이 끝나면 늘 자신의 자동차인 하얀 폭스바겐 승합차를 타고 퇴근을 했는데 승합차 뒷좌석에는 웬 넓은 매트리스 하나가 놓여 있었습니다. 차 안에서 숙식을 하나 보다 아니면 캠핑을 하나 보다 우리 구독자님들은 이렇게 건전한 예상을 하셨겠지만 이 매트리스는 성매매를 할 때 쓰려고 갖다 둔 것이었습니다. 승합차를 이동식 모텔로 개조해 자신만의 은밀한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는 겁니다. 안토니스는 매트가 깔린 폭스바겐을 몰고 거리의 여자들을 훑어보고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적당한 여성이 나타나면 성매매를 제안해 차 뒷좌석에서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런 일을 거의 매일 반복했습니다. 평범하게 성을 사고 파는 정도에서 끝이 났다면 그냥 그 짓에 환장한 사람이라고 치부하면 될 텐데요. 안토니스는 관계를 하기 전이나 하고 난 후 반드시 여성의 목을 강하게 졸랐습니다. 그것도 죽기 직전까지 온 힘을 다해서 조른지라 가까스로 살아남은 여성들은 뒤도 안 돌아보고 도망을 칠 수밖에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많은 거리의 여성을 상대하고 또 그렇게 많이 그녀들의 목을 졸랐음에도 불구하고 안토니스의 위험성은 누구에게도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성을 파는 사람들은 주거지도 일정치 않고 가족이나 지인들과도 연락을 하지 않아 보호를 받을 만한 사람이 없죠. 그러니 못된 일을 당해도 혹시나 직업을 잃게 되거나 더 큰 피해를 당할까 싶어 경찰에 신고도 못하고 주변에 알리지도 못한 채 혼자 끙끙 앓는 생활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어머니가 매춘부였던 안토니스는 그들의 이런 습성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때문에 직업 여성들을 함부로 다루었고 심지어 목숨까지 위협했지만 계획대로 어떤 처벌도 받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아테네의 라미아 고속도로에서 이십구 세 여성 엘레니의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그녀의 몸은 전기톱으로 잘려진 채 일부는 고속도로에 또 다른 부분은 아테네 이곳저곳에 쓰레기처럼 버려져 있었는데요. 부검 결과 장기가 모두 적출됐고 가슴과 유두도 도려내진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얼마나 상태가 참담했는지 수많은 사건 현장을 경험한 베테랑 형사들도 이 시신 앞에서는 구토를 참을 수가 없었다고 전해집니다. 엘레니가 발견되고 두 달 후인 천구백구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모두가 크리스마스를 즐기며 행복에 빠져 있을 때 그리스 보타니코스 골목에서 또 여성의 시신이 발견됐습니다. 시신은 옷이 거의 벗겨진 상태로 일부분이 토막이 나 있었는데 소지품과 가방이 바로 옆에 있었기 때문에 신원은 곧바로 밝혀졌습니다. 이십구 세 여성 아테나였습니다.
피해자의 소지품을 그대로 두고 간 것으로 볼 때 범인은 돈을 목적으로 사람을 죽인 게 아니라는 추정이 가능하고 행여 신원이 드러나더라도 경찰의 추적을 받지 않을 사람이라는 추정도 가능합니다. 이러니 유력 용의자를 추리기가 쉽지 않아서 경찰은 엘레니 사건도 아테나 사건도 좀처럼 해결하지 못하고 있었는데요. 다만 피해자들에게는 눈에 띄는 공통점이 하나 존재했습니다. 두 여성의 직업이 다름 아닌 성판매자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내용이 그리스 전역에 보도되자 전국의 매춘부, 특히 아테네 주변에서 일하는 여성들은 공포에 떨 수밖에 없었습니다. 게다가 이들 사이에는 시신으로 발견된 두 명의 피해자뿐만 아니라 다른 여성들도 성매매 도중 실종이 됐다는 소문이 떠돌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생계가 달려있기에 여성들은 두려움에 떨면서도 매일매일 밤거리로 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그 시각 안토니스 더글리스는 자신의 흰색 승합차를 타고 또다시 적당한 먹잇감을 찾아 번화가를 떠돌고 있었습니다. 두 달 전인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초 안토니스는 직업 여성을 태워 주차장으로 가 관계를 맺은 뒤 이번엔 합의되지 않은 관계, 즉 강간을 시도했습니다. 여성은 사력을 다해 발버둥을 쳐 가까스로 남자에게서 벗어날 수 있었지만 가지고 있던 현금 만천 드라크마를 모두 빼앗겼습니다. 그리스도 이천이 년부터는 유로화를 써서 이 드라크마를 현재 가치로 환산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다만 일 유로에 삼백사십 드라크마 정도라고 하니 만천 드라크마는 대충 삼십삼 유로, 우리 돈 오만 몇천 원 수준으로 생각하시면 얼추 비슷할 것 같습니다. 즉, 몇 푼이 안 되는 돈인 겁니다. 이 사건이 있고 며칠 후인 구월 칠일 또 다른 매춘 여성을 차에 태운 안토니스는 근처 주차장으로 가서 관계를 맺은 뒤 늘 그랬던 것처럼 목을 졸랐습니다. 그는 실신한 여성의 몸을 뒤져 사만 구천 드라크마를 갈취한 뒤 사망을 했다고 생각해 주차장에 버려둔 채로 그대로 자리를 떴습니다. 천만 다행히도 이 여성은 목숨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듯 종사하고 있는 일이 일인지라 굳이 경찰에 신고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목만 졸랐던 안토니스는 돈을 빼앗는 것도 재미있어졌는지 이제는 숨 쉴 틈도 없이 범행을 이어갔습니다. 그는 구월 초부터 시월 중순까지 무려 매춘부 여덟 명의 목을 조르고 돈을 강탈했는데요. 이 중 여섯 명은 살인 미수에 그쳤지만 두 명의 여성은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두 명이 바로 각각 시월, 십이월에 토막으로 발견된 엘레니와 아테나입니다.
안토니스는 목이 졸려 죽은 그녀들의 장기를 제거하고 몸통을 토막낸 뒤 검은 비닐봉지에 담아 차를 타고 돌아다니며 아테네 여기저기에 쓰레기 무단투기하듯 갖다 버렸습니다. 직업 여성에 대한 적개심 때문에 이렇게까지 잔인하게 뒤처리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가까스로 목숨을 건진 여섯 명 중에는 삼십 세 영국인 여성 앤 햄슨도 있었습니다. 앤은 원래 몸 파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스에서 영국으로 돌아갈 비행기 티켓값이 부족했던 그녀는 빨리 귀국을 하고 싶은 마음에 눈 딱 감고 난생 처음으로 거리로 나갔습니다. 이때 하필이면 안토니스에게 걸려들었던 겁니다. 두 사람은 흰색 승합차를 타고 사막 근처로 이동을 했습니다. 사막에 도착하자마자 본색을 드러낸 안토니스는 앤의 목을 밧줄로 묶은 뒤 강압적이고 가학적인 관계를 이어갔습니다. 그리고는 세상에 있는 모든 매춘부들은 죽어야 한다면서 여성의 목을 계속 졸랐습니다. 생사의 기로에 서 있던 앤은 남자에게 직업 여성에 대해 극단적인 증오와 분노가 있다는 것을 눈치챘습니다. 그녀는 살려달라고 빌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영국 사람이에요. 비행기표 살 돈이 없어서 오늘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나온 거예요. 전 매춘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발 살려주세요.
피도 눈물도 없이 살의에 가득 차있던 안토니스가 앤의 이 말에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의외로 움찔하더니 목에 묶인 줄을 풀어줬습니다. 그러면서 앞으로는 조심하라는 가짜는 충고를 남기고 앤을 살려둔 채 자리를 떴습니다. 참 대단한 아테네 유영철 납셨습니다. 안토니스의 엽기 범죄 행각은 엘레니의 시신이 발견되면서 수면 위로 떠오르게 됩니다. 경찰은 매춘부를 대상으로 한 범죄가 빈번하다고 소문은 들었지만 명확한 물증이 없어서 따로 수사를 하지는 않았습니다. 사회의 가장 낮은 곳에 존재하는 취약계층의 일이기에 딱히 적극적으로 나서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장기가 모두 적출된 토막 사체가 나온 마당에 더 이상 손을 놓고 있을 수만은 없겠죠. 처음 엘레니의 부검을 맡은 담당자는 장기가 없는 것을 보고 범인은 식인을 하는 자일 거라고 오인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아테나의 시신까지 발견되면서 두 여성의 직업이 동일하다는 것을 파악하게 되었을 때 비로소 경찰은 이 사건이 매춘부를 타깃으로 한 연쇄 살인이라는 것을 인지합니다. 영국의 잭 더 리퍼 역시 직업 여성만을 대상으로 살인을 했고 시신을 훼손해 장기를 제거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정체 모를 범인에게 그리스 리퍼라는 별명이 붙었던 것입니다.
시신이 두 구나 발견되자 직업 여성들에게는 패닉이 찾아왔습니다. 이제 피해를 당해도 음지에 숨어들어 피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된 거죠. 자칫하면 자기 자신이 다음 희생양이 될 수 있으니까요. 경찰이 매춘부들을 상대로 조사를 진행하자 그동안 입을 꾹 다물고 있던 그녀들은 너도 나도 자신들이 알고 있는 정보를 털어놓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수많은 제보가 들어오는 가운데 눈에 띄는 내용이 있었는데요. 이십 대로 보이는 젊은 남자가 흰색 승합차에 여성을 태워가는 모습을 목격한 사람이 꽤 많았습니다. 경찰은 제보자들이 진술한 정보를 토대로 비슷한 생김새의 전과자들 사진을 추려놓았는데 여기에 다행히 안토니스의 사진도 끼어 있었습니다. 이때 그간 피해 신고를 하지 않고 있던 영국인 여성 앤 햄스가 경찰서를 찾아왔습니다. 범인이 매춘부에 특히 민감해 보였다는 그녀의 진술에 경찰은 앤 역시 그리스 리퍼에게 당했다는 것을 직감했고 추려놓은 사진들을 내밀어 보이며 이 중에 범인이 있는지를 물었습니다. 그러자 앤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안토니스 더글리스를 가리켰죠. 이렇게 안토니스는 아테네의 밤거리를 공포로 몰아넣은 그리스 리퍼의 실체로 부상하게 됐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일월 이십일일 경찰들은 안토니스의 뒤에 따라붙어 그가 흰 승합차를 타고 다니다가 거리의 여성과 흥정을 하는 장면까지 모두 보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더 그를 감시한 끝에 이 사건의 범인임을 확신하고 일월 이십사일 안토니스 더글리스를 정식 체포했습니다. 남자의 차 안에서는 작은 십자가 조각이 하나 나왔는데요. 이는 토막 시신으로 발견된 엘레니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것이 단서가 되어 경찰은 안토니스를 압박했고 결국 남자는 여성 두 명에 대한 강간과 살인, 사체 훼손, 그리고 여섯 명에 대한 살인 미수 및 강도 행각 모두를 자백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경찰은 과연 얘가 저지른 게 이게 다일까 의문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아직 해결을 하지 못한 과거의 유사 사건을 살펴보는데요. 사 년 전인 천구백구십이 년 시월 머리가 잘린 여성 시신 한 구가 발견되었습니다. 하지만 범인에 대한 단서가 전혀 없을 뿐더러 시신의 신원조차 밝혀내지를 못해 그대로 미궁으로 빠져버렸습니다. 이 건을 안토니스 앞에 갖다 대고 추궁을 하자 그는 맞습니다. 이 여자도 제가 죽였습니다 하고 범행을 인정했습니다. 그가 겨우 열여덟 살이었던 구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 안토니스는 남의 택시를 훔쳐서 도로를 오가며 범행 대상을 물색하다가 자신을 케이티라고 소개한 서른다섯 살의 외국인 매춘부를 태우게 됩니다. 그렇게 관계를 맺던 중 돌연 여성의 목을 졸라 살해하는데요. 안토니스는 케이티를 무려 삼십 조각으로 해체해 아테네 전역에 유기했습니다. 그중 일부분이 아테네 키피소스강을 떠다니다 어느 정원사에 의해서 발견된 것입니다.
경찰을 끙끙대게 만들었던 그 잔혹한 사건의 범인이 고작 열여덟 살밖에 안 된 소년일 거라고 예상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안토니스 더글리스는 세 건의 살인, 여섯 건의 살인미수를 저지른 연쇄 살인범으로 그리스 전역에 알려졌고 감옥에 갇혀 재판을 앞두게 되었습니다. 전 국민이 이 끔찍한 사건에 주목을 하고 있던 그때 의외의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안토니스의 첫 번째 재판이 연기가 된 건데요. 새로 추가할 혐의라도 생겼나 했더니 아니었습니다. 안토니스가 감옥에서 자신의 왼쪽 다리를 절단하려는 시도를 했던 겁니다. 백이십이 바늘이나 꿰매야 할 만큼 작정하고 자해를 한 탓에 결국 첫 재판은 한참 후에나 열리게 되었는데요. 참고인으로 나온 안토니스의 어머니는 아들이 힘든 유년 시절을 보냈으며 매일 아버지에게 욕설과 구타를 당해 초등학교도 제대로 졸업하지 못했다면서 불쌍한 아이이니 제발 좀 봐달라고 재판부에 선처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그 아들내미는 몸 파는 어머니가 꼴도 보기 싫다면서 재판의 증인이 되는 것조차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열이 뻗친 어머니가 뇌졸중을 일으켜 병원에 실려가는 촌극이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안토니스는 어머니로 인해 매춘부에게 증오심을 갖게 되었지만 그렇다고 죽일 생각까지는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관계를 가지던 도중 여자를 죽이라는 누군가의 목소리가 들렸고 그 명령에 의해 살인을 할 수밖에 없었다는데요. 이런 패턴 너무 흔해서 지겨우시죠? 정신적인 문제로 인한 심신미약을 노린 겁니다. 심지어 재판 후반부에 가서는 본인이 실컷 자백을 해놓고도 살인은 세 건이 아닌 한 건만 저질렀다고 박박 우기기까지 했습니다. 과연 받아들여졌을까요? 재판부는 어마어마한 범죄를 저지른 이 스물두 살짜리 남자에게 십삼 회의 종신형과 이십오 년의 징역을 선고했습니다. 그리스는 이 재판이 있기 삼 년 전인 천구백구십삼 년에 사형 제도를 폐지했습니다. 그 덕분에 안토니스는 간신히 목숨을 건지기는 했지만 평생 세상 밖으로 나갈 확률은 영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썩어 문드러질 때까지 교도소 안에 있어야 하는 꼴로 전락한 건데요. 천구백구십칠 년 팔월 이일 토요일 아침 순찰을 돌던 그리스 코리달로스의 교도소장은 삼십삼 번 방 앞에서 얼음처럼 굳어버렸습니다. 가까스로 정신을 차린 뒤 감방의 문을 열었을 때 그 안에는 창살에 침대 시트를 걸고 목을 매단 숨이 끊어진 안토니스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똑같이 사망한 한 명이 더 있었는데 이자 또한 사형 선고를 받았지만 집행이 되지 않아 종신형과 다름이 없게 된 범죄자였습니다. 한날 한시에 악마 둘이서 나란히 목을 메고 지옥행 급행열차를 탄 것입니다.
사실 그리스 경찰은 안토니스에게 여죄가 더 있을 것이라고 봤습니다. 열여덟 살에 첫 살인을 저질렀다고는 했지만 그게 진짜인지 아닌지는 당사자만 아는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사람을 세 명만 죽인 게 맞는지도 경찰로서는 확신을 할 수가 없었죠. 때문에 감옥 안에 가둬두고 차근차근 먼지를 털어보려고 했는데 이 젊은 사이코패스는 결국 아무것도 밝히지 않은 채 자신의 목숨을 끊는 것으로 지독한 살인행각을 마무리했습니다. 유영철로 시작해 정남규로 끝을 맺었네요. 안토니스는 마치 세상의 정의를 실현하는 것 마냥 지저분한 걸 청소하는 것 마냥 매춘부만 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했습니다. 하지만 성을 판매하는 게 옳은 일은 아닐지언정 남의 손에 죽을 일은 또 아니니까요. 저 개인적으로는 그저 자기보다 힘이 약한 여자들을 성적인 도구와 폭력의 대상으로 삼았던 찌질한 살인마라고밖에는 평가가 되지 않는데요. 여러분은 이 남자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몇 명이나 악마의 손에 희생됐는지 알 수가 없어 더더욱 안타까운 사건입니다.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진심으로 기원하면서 오늘의 주간악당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채널에 오셔서 더 많은 사건사고 콘텐츠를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따뜻한 응원도 부탁을 드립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